자동차 소모품 교체 주기. 일. 에어컨 히터 필터 오천 킬로미터 또는 여섯 개월 주기. 에어컨 히터 필터는 실내로 유입되는 외부 공기를 정화해주는 필터입니다. 오랫동안 교체하지 않으면 성능 저하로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각종 세균이나 곰팡이 번식으로 인해 냄새, 호흡기 질환까지 염려해야 합니다. 혼자서도 손쉽게 교체할 수 있는 품목입니다. 필터의 종류는 일반 필터, 항균 필터, 활성탄 필터 등이 있습니다. 이. 엔진오일. 광유 오천 킬로미터, 합성유 일만 킬로미터 또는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주기. 엔진오일은 엔진 작동의 윤활 역할을 하고 엔진 성능 유지에 크게 기여합니다. 교체 시기를 넘길 경우 엔진 내벽 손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엔진오일을 교체할 때는 에어필터 흡기 필터와 오일 필터를 함께 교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엔진오일의 종류에는 일반 유광유, 반합성유, 합성유가 있습니다. 삼. 와이퍼 팔천 킬로미터 주기. 와이퍼의 고무로 된 블레이드 부분이 닳거나 사용한 지 오래되면 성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떨림이 발생하거나 부분적으로 잘 닦이지 않는다면 교체해 주십시오. 와이퍼 역시 운전자가 손쉽게 교체할 수 있는 소모품입니다. 와이퍼를 교체해도 떨림이 발생한다면 유리창 유막을 제거하는 방법과 와이퍼 각도 조절이 좋습니다. 사. 타이어 위치 교환. 일만 킬로미터 주기. 무거운 엔진이 앞쪽에 장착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앞바퀴에 더 많은 하중이 부담되어 타이어가 더 많이 마모됩니다. 특히 전륜구동 차량은 앞바퀴가 조향과 구동을 모두 담당하기 때문에 앞 타이어가 훨씬 빨리 마모됩니다. 따라서 앞쪽 타이어가 적당히 마모되었을 때 뒤쪽 타이어와 위치를 교환해 주어야 타이어를 오래 쓰고 한 번에 네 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요즘 타이어는 방향성이 있는 제품이 많아 X자 교환이 아니라 앞뒤 방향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 브레이크 패드 삼만 킬로미터 주기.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패드와 디스크가 서로 맞닿아 마찰을 통해 자동차를 멈추게 합니다. 이때 계속되는 마찰로 인해 패드는 마모됩니다. 브레이크 패드의 교체 시기를 놓치면 제동력이 떨어져 위험할 뿐 아니라 디스크가 손상되어 더 큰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때 금속 마찰음이 나면 즉시 패드를 교체해야 합니다. 육. 부동액 사만 킬로미터 또는 이 년 주기. 부동액은 엔진 과열을 막아주는 냉각수가 얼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끓는 점을 높여 냉각수가 끓어넘치는 현상을 막고 냉각통의 부식을 방지해줍니다. 보통 수돗물과 부동액을 일 대일 비율로 희석하여 사용하며 교체 주기 전이라도 냉각수의 양을 틈틈이 확인해 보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과 희석할 때는 철분이 있는 지하수나 생수를 사용하지 말고 꼭 수돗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칠. 점화 플러그. 일반 사만 킬로미터, 이리듐 십만 킬로미터 주기.
점화 플러그는 가솔린 엔진에서 연료와 공기의 혼합기에 불꽃을 일으켜 폭발을 발생시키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엄청난 고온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플러그의 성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플러그가 오래되면 연료의 소모가 많아지고 출력이 떨어지며 엔진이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플러그를 교체할 때는 가급적 모든 실린더의 점화 플러그를 함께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사 기통은 네 개, 육 기통은 여섯 개. 팔. 브레이크 오일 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기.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브레이크 오일 라인의 압력이 형성되고 이 유압을 이용해 브레이크가 작동됩니다. 때문에 브레이크 오일이 제 성능을 내지 못하면 제동거리가 길어질 수 있어 위험합니다. 보통 밝은 노란색을 띠는데 이 색이 붉어지거나 어두운 색이 되었다면 점검 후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오일의 양이 민표시 이하로 내려갔을 때에도 즉시 보충하거나 교환해야 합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분을 머금게 되고 수분 함량이 삼에서 사 퍼센트가 되면 교환해야 합니다. 보통 정비소에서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구. 미션 오일 오만 킬로미터 주기. 미션 오일은 트랜스미션 내부의 윤활유로 보통 붉은 포도주색을 띠지만 시간이 지나면 검어집니다. 오일의 성능이 떨어지면 심할 경우 수백만 원의 트랜스미션을 교체해야 할 수 있습니다. 자동 미션의 경우 예전에는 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었으나 요즘에는 없는 차들도 많습니다. 게이지로 점검할 때는 엔진과 미션이 뜨거울 때와 식었을 때의 눈금이 다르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미션 오일도 엔진 오일과 마찬가지로 광유와 합성유가 있으며 수동과 자동 미션용이 따로 있습니다. 십. Wheel alignment 사만 킬로미터 주기. 주행 시 차가 똑바로 달리지 않고 한쪽 방향으로 미세하게 기운다든지 운전대가 떨린다면 wheel alignment 점검을 받는 게 좋습니다. 자동차의 바퀴 정렬이 정상적이지 않으면 연비와 승차감이 떨어지며 타이어의 편마모가 발생하고 심한 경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퀴의 정렬을 맞추는 wheel alignment는 휠과 타이어의 밸런스를 맞추는 휠 밸런스와는 다른 점검 사항입니다. 십일. 배터리 육만 킬로미터 또는 이에서 사 년 주기. 자동차 배터리는 시동을 걸 때 스타트 모터에 전력을 공급하고 그 밖의 부품에 전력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배터리 상태 표시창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녹색이면 정상이나 녹색이라 할지라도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요즘 차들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열선 시트 등 배터리에 부담이 가는 장비가 많기 때문에 배터리의 성능이 더욱 중요합니다. 한번 방전되기 시작한 배터리는 성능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통상 승용차는 십이 볼트, 상용차는 이십사 볼트 제품을 사용하며 각 차마다 맞는 규격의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십이. 구동벨트 겉벨트 교환 육만 킬로미터 주기.
보통 겉벨트라고 부르는 구동벨트는 고무로 되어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노화되고 경화되어 성능이 떨어집니다. 육안으로 갈라짐을 체크하거나 벨트를 눌러봐서 장력을 떨어지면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시동을 건 상태에서 끼익거리는 소음이 발생해도 벨트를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타이밍 벨트가 체인식인 차라 하더라도 겉벨트는 주기에 맞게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과거엔 팬벨트, 파워벨트 등 두세 개의 벨트로 구분되었으나 요즘은 하나의 벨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십삼. 연료 필터. 가솔린 육만 킬로미터, 디젤 삼만 킬로미터 주기. 연료 필터는 기름에 들어있는 오염물이나 불순물, 수분 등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필터가 오래되어 성능이 떨어지면 연비가 떨어지고 엔진의 소음이 심해지며 심한 경우 큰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점검 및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정교하고 비싼 common rail 디젤 엔진의 경우 연료 필터의 성능이 더욱 중요합니다. 대체로 가솔린 차량의 연료 필터는 연료 탱크에 삽입되어 있지만 디젤 차량은 엔진룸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십사. 타이어 교체. 오만 킬로미터 또는 사 년 주기. 타이어는 마모 수준에 따라 교체 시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 오십, 영 킬로미터, 사 년 오 년 정도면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고무 제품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경화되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남았더라도 시기가 되면 교체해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트레드가 타이어의 홈 속에 볼록 튀어나온 마모 한계선에 다다랐다면 지체 없이 교체해야 합니다. 십오. 타이밍 벨트. 육만에서 십만 킬로미터 주기. 타이밍 벨트가 오래되어 파손되면 운행 중 시동이 꺼지고 엔진에 심한 손상을 줍니다. 주행 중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스티어링 휠 조작 및 브레이크 작동이 힘들어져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리 비용도 엄청나게 비싸지므로 타이밍 벨트는 꼭 주기에 맞게 교환해 주어야 합니다. 육만에서 십만 킬로미터의 교환 주기는 고무 벨트의 경우이며 체인 방식의 타이밍 벨트를 장착한 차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타이밍 벨트를 교환할 때는 대체로 워터펌프, 텐션 베어링 등을 함께 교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육. 파워 스티어링 오일. 오만 킬로미터 주기. 차를 오래 탈수록 스티어링 휠이 뻑뻑하고 무겁다는 느낌을 받게 되면 즉시 파워 스티어링 오일의 양을 확인해보고 부족하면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보통 오일의 색상은 주황색으로 오일량 확인 시 색상이 어둡게 변했다면 교체 시기가 된 것입니다. 유압식과 달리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을 단 차는 별도로 오일을 갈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속삭이는별.